갈비뼈와 관련된 부분, 뼈와 관련된 부분들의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해부학 수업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진짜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인데 얘기를 잠깐 드릴게요. 오늘은 갈비뼈를 연습을 해보는 정도까지만 얘기를 드립니다. 지금 시간에서는요. 그렇지만 일단 전반적으로 사람의 뼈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갈비뼈의 위치, 그 안에서 또 갈비뼈의 형태가 어떻게 보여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개골도 나중에 또 해야 돼요. 두개골도 해야 되는데 갈비뼈를 <laughs> 먼저 하고 있네요. 자, 먼저 옆에서 봤을 때 두개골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척추가 이런 식으로 박혀 있죠. 이 비례가 맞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척추가 있어요. 징그럽죠. 그러면 갈비뼈가 여기 척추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갈비뼈가 나옵니다. 갈비뼈는 묘사하실 때 이 뼈 하나하나 이거 다 그리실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리실 필요가 없고요. 이 입체적인 통만 이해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면이 꺾여 있는 부분에 대한 것들에 대한 이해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일단 정면에서는 이런 굴곡으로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쇄골이 딱 요 위에서 이렇게 붙어요. 일단은 요 각도에서는 그냥 쇄골만 보시고요. 다른 각도에서 이제 쇄골이 좀 더 많이 보이시죠. 그리고 견갑골이 뒤쪽에 붙습니다. 견갑골이 붙고 팔뼈가 붙어요. 나머지 팔뼈는 정면에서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정면을 먼저 그리는 게 좋은데 왜 측면을 먼저 그렸지? 그러면 골반뼈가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골반뼈가 어떻게 생긴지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골반뼈를 그릴 때마다 진짜 난감합니다. 그러고 나면 다리뼈가 있을 거예요. 정면에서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측면을 제가 먼저 작업했던 건 이 척추와 갈비뼈가 연결되는 부분에 대한 걸 설명드리려고 측면을 먼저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정면은 대충 두개골이 있고요. 그러면 정면에서 그냥 척추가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쭉 내려가면서 크게 보이겠죠. 커지겠죠. 그러면 목, 자, 여기에서 갈비뼈가 붙어서 앞쪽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면에서 잘못 이해하시면 이 갈비뼈가 앞으로 나오고 있다는 느낌을 모를 수가 있어요. 지금 이만큼 앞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앞쪽에 이렇게 흉골체가 이렇게 있고요. 갈비뼈가 자, 이런 식으로 갈비뼈가 밑으로 생각보다 이 명치 아래쪽으로 생각보다 커요. 해부학은 뭐 단기에 알 수 있고 다 파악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좀 봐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쇄골이 자, 이런 식으로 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날개뼈가 이렇게 견갑골입니다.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견갑골 밑에 홈이 이런 식으로 파여 있어요.
그러면 요 홈 파여진 데에서 그 팔뼈가 이렇게 딱 걸쳐집니다. 요런 거 보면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아이고. 팔꿈치가 갈비뼈 길이랑 동일하다고 <laughs> 했으니까 여기까지 오겠죠. 그러면 요 밑에서는 뼈가 하여튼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이게 이쪽에서의 뼈는 위에서 굵게 내려오면은 밑으로 가면서 가늘어지고요. 위에서 가늘게 내려오면 밑으로 오면서 두꺼워집니다. 약간 요런 패턴의 구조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손가락 뼈죠. 너무 많아서 그릴 수 없어요. <laughs> 그리기가 귀찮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골반뼈가 척추 옆에서 붙어서 척추 옆에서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제가 그린 이 지점이 여기에요, 여기. 그러면 이 라인이 쭉 앞으로 오면서 앞으로 오는 거예요. 앞으로 오고 있죠. 이 라인이 앞으로 오고 있죠. 이 라인이 앞으로 오고 있는 겁니다. 평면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오시면서 이 지점이 치골뼈가 되는 지점이에요. 그러면서 밑으로 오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다리뼈가 역시 다리뼈가 여기 딱 붙어요. 다리뼈가 붙어서 살짝 안으로 모여들듯이 있습니다. 무릎 슬개골이 있고 종아리뼈도 있겠죠. 이쪽에는 뼈가 어떻게 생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다라는 말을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다리에 관심이 잘 없습니다. 그냥 <laughs> 라인에만 치중할 뿐이죠. 다리뼈는 모르겠네요. 팔다리뼈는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자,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라인이 나와요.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보면 얼굴은 빼고 몸통만 볼게요. 척추가 있으면 갈비뼈가 이렇게 붙어요. 요거 이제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앞쪽에 이제 흉골체가 있고요. 갈비뼈가 이런 식으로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쇄골이 붙습니다. 쇄골이 붙어서 자, 이런 식으로 흐름을 이어가고, 여기에서 견갑골뼈가 날개뼈가 이런 식으로 붙어 있어요. 이러한 구조죠. 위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요렇게 이게 <clears throat> 이쪽 뒤쪽에서 봤을 때 갈비뼈가 있으면 그냥 궁금하실까봐 얘기를 하는 건데, 견갑골이랑 갈비뼈랑 붙어 있진 않아요. 여기가 붙어 있진 않아요. 떨어집니다. 이거 떨어지고요. 또 순전히 그냥 견갑골과 쇄골이 여기만 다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근육으로 다 엮여져 있어요. 근육으로 다 엮여 있겠죠. 그래서 뼈 자체로 날개뼈, 견갑골과 갈비뼈가 붙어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붙어 있는 지점은 여기밖에 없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뼈는 구조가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갈비뼈에 대한 얘기를 이제부터 해볼 거거든요. 갈비뼈. 갈비뼈의 특징은 위에가 좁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넓어져요. 자, 여기가 넓어지죠. 가장 넓어지는 구간은 명치보다 아래쪽이에요. 그래서 대흉근이 그려졌을 때보다 더 아래쪽에서 갈비뼈가 가장 튀어나와 있는 지점이 나옵니다. 갈비뼈가 가장 튀어나와 있는 지점이 나와요. 자, 그런데 견갑골이 붙으면서 쇄골이 이제 중요해져요.
쇄골과 견갑골이 만나면서 어깨 넓이를 만들어 버리죠. 어깨 넓이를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깨가 가장 넓잖아요. 그죠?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마찬가지고요. 그 이유가, 어깨가 넓어지는 이유가 쇄골과 견갑골 때문에 어깨가 가장 넓어지게 되는 겁니다. 쇄골과 그냥 갈비뼈 형태로만 놓고 보면 명치 아래쪽이 가장 넓게 잡힌다라는 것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부분들도 여기가 명치라고 하면 조금 더 아래쪽까지 나와서 가장 튀어나온 지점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서 굴곡이 이런 식으로 좀 솟아오르는 굴곡입니다. 솟아오르는 굴곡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인체 그릴 때 이거 오해하실까봐 그냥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명치를 찾잖아요. 그죠? 그러면 라인이 여기까지 나오고 그 다음 수직으로 잡잖아요. 그죠? 갈비뼈가 명치보다 더 아래쪽까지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 반영하실 필요 없어요. <laughs> 이런 것까지 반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례적으로 맞추기 쉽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죠. 디테일한 걸로 보면, 갈비뼈의 디테일한 걸로 보면 여기가 좀 더 나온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것 뿐인 것이고, 이런 것까지 다 반영하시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갈비뼈만 다시 한번 살펴보면, 갈비뼈는 최대한 그 이미지를 비슷하게 잡아주시면 좋아요. 약간 요렇게 척추입니다. 몸통 그리는 거에 있어서 갈비뼈의 이미지를 알고 있느냐 없느냐가 좀 굉장히 중요해져요.
이런 식으로 면적으로 봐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쪽에서는 이런 식으로 꺾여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흐름이 갈비뼈의 생김새인데요. 자, 제가 한번 흐름을 끊고 가겠습니다. 네.